안녕하세요. 한국역량평가개발원의 장창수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역량평가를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역량평가 대상자가 되었다는 통지를 받는 순간부터 엄청난 스트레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역량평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떨어지면 개망신인데? 뭐 등등등 엄청난 스트레스가 여러분을 엄습하게 되죠. 이때 여러분들은 주로 이제 의지하는 게 바로 주변의 상사와 동료들입니다. 상사님들은 당연히 역량평가를 통과를 기존에 하셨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제공해주는 이 후기에 귀를 열 수밖에 없죠. 그런데 굉장히 이게 위험한 접근이라는 겁니다. 인사혁신처에서 진행되어지는 과장급 역량평가의 통과자들의 평균 점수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네, 5점 만점에 2.7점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50, 뭐 5, 6점대로 통과자들의 평균 점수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들이 전하는 말을 무슨 바이블인 양 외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작성해 놓은 후기를 기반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분들이 작성해 놓은 후기, 즉 족보라고 합니다. 족보에 기반돼서 열심히 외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사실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평가 대상자들은 거의가 역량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족보에 의존함으로 카더라 통신에 의존하게 되면서부터 본인의 역량을 죽여버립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게 몇몇 분들 찾아오셔가지고 이 족보와 이 실제 평가 장면의 차이를 어떻게 좀 해결을 해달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찌되었건 주변에서 이야기하는 카더라 통신, 물론 유익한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 경험담을 선생님들은 일부만 인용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역량평가를 효과적으로 통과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저는 지피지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역량평가가 뭔지를 알아야죠.
다음, 나의 어떤 수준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역량평가에서 어떤 부분이 강점이 있고 어떤 부분이 약점이 있다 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자, 지피지기가 되기 위해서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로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도서학습, 하나는 학원을 찾는 겁니다. 도서학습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시중에는 많은 도서, 역량평가 관련된 도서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그분들의 책을 사서 볼 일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학습자들이 가끔 책을 가져와요. 그러면 저도 슬쩍 한번 봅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생각하는 게 참 이분 대단하다, 용기가. 어떻게 이런 역량 수준, 역량에 대한 이해 가지고서 이런 책을 쓰셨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물론 좋은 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 분석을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책을 좀 여러 권 사셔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저도 책을 5권 샀습니다. 장창수의 역량평가, 장창수의 정책기획, 장창수의 인바스켓, 네이버 치시면 바로 뜹니다. 그러하니 제 책도 좀 사서 보시면서 다른 분들의 책도 같이 사서 좀 읽어보시면서 비교 우위를 논해 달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책만 가지고서 역량평가가 무엇인지, 인바스켓이 무엇인지, 발표가 무엇인지, 역할연기, 집단 토론이 무엇인지를 완벽하게 파악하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이른바 학원의 문을 두드리게 되시죠. 자, 학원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저도 유튜브나 지금 현재 인터넷상에서 떠도는 동영상 강의 내용을 가끔 봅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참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 그들조차 역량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강사를 전 선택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 경험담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7, 8년 전 같은데요. 모 발전사 상급 초급 간부 역량평가 대비 수업을 진행하고자 지방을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자, 첫 수업, 첫 대면한 저희 학습자들이 회사에서 제공되어진 과제라고 하면서 저한테 과제를 내밀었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풀어보자 이겁니다. 저를 시험한 거죠. 당황했습니다. 또 괘씸하게 됐죠. 근데 거기까지 갔는데 짐 싸가지고 오기도 그래서 그래 풀어봅시다. 그래서 저도 노트북을 켜고 70분 동안 그들과 똑같은 상태에서 과제를 같이 풀었습니다. 과제를 풀고 난 다음 제가 답지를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부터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예, 잘 따라와 줬습니다. 저를 시험한 겁니다. 실제 역량이 있는지 없는지. 저희 한국역량평가개발원을 거쳐간 강사님들이 꽤 있습니다. 이분들과 같이 하는 경우도 지금도 있습니다만은 좀 아쉬운 부분이 강사님들의 역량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초급자들을 가리키는 거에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초급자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한두 번 떨어지신 분들을 가르쳐야 되거나 아니면 고위 공무원단 내지는 과장급, 안전 초급 간부 이런 분들을 지도하게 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사진들이 초급반 밖에 투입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제 입장에서는 어려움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여러분들 그 역량평가 DC 과정을 들어가시게 되면 요즘 과제 다 줍니다. 그래서 저도 수업을 진행을 할 때 각 기관별로 과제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저한테 과제를 풀어달라고 합니다. 제가 푼 답지가 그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들은 바로 등을 돌릴 겁니다. 그렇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국내의 여러 강사님들을 봤을 때 그들이 정말 역량평가와 관련된 전문기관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는지, 또한 역량평가를 수행해 본 경험이 있는지, 과제 개발을 해봤는지, 그리고 역량평가의 평가사라서 투입돼서 진짜 역량평가를 수행해 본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과제를 맞닥뜨려서 효과적으로 과제 상황을 파악하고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지적 역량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솔직히 그런 분들 저는 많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학원에 많은 비용을 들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에 덥석 아무 학원이나 가지 마시고 학원의 대표가 누구인지 또 강사진들이 누구인지 철저하게 확인한 다음 학원을 선택하십사 하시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역량평가를 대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여러분들은 역량평가라는 대상자로 통지가 된 순간부터 엄청난 스트레스에 쌓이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말씀드렸고, 거의 멘붕의 상태, 공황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상사나 동료로부터의 카더라 통신에 휩싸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피지기의 마음으로 선생님들은 역량평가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하고 또한 정확한 방법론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하여 도서학습 내지는 학원을 찾는 방법이 있는데, 도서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좀 비교하셔서, 여러분들 다 역량이 있으시니까 도서를 여러 권 사서 비교 우위를 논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자, 학원을 찾을 때 이 강사진들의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접근하셔라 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소속되어 있는 기관에서 제공되어지는 이 과제, 이거 하나도 제대로 못 푸는 강사진들이 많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셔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효과적으로 역량평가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